6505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 에코프로비엠입니다. 매수가가 40만 8천 원에 10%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는데 오늘 이제 30만 7,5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조정 이어지고 있는 구간이고요. 자, 에코프로비엠 어떻게 볼까요, 전문가님?
네, 굉장히 어려운 종목인데요.
그쵸.
다행히 비중이 크진 않아서 또 포스코 DX 같은 경우에는 또 2차 전지 쪽 value chain 계속 확대해 나간다라는 부분들이 시장에서 강조가 되면서 올라가고 있고, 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실적적인 부분들이 또 계속해서 받쳐주고 있긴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이 또 과도하다라고 하지만 또 미래에 또 계속 반영이 되는 실적적인 부분들 생각하면은 일단은 조금 더 두고 봐도 괜찮지 않나라는 또 생각도 해보게 되는 그런 이제 이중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고가권 종목을 들어가시면 <laughs> 사실 종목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은 보수적으로 29만 원 선 이탈하지 않으면 일단 추가적으로 움직임 조금 더 지켜보는 걸로 할게요. 주봉상 20주선 구간이 또 심리선, 생명선이라고 볼 수 있는 또 기술적인 중요한 또 지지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29만 원 선 이탈 여부 보면서 29만 원 선 이탈한다 하면은 비중 축소 내지는 전량 매도 고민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는 쪽으로 한번 진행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